예배 드리오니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민족 온 세계 교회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호를 찬양하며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교회 교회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주옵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십삼 장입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경계하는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을 온 세상 비치며 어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교회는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일에 최고의 가치로 삼으며 전도 소그룹과 제자 훈련을 하여 지역과 민족, 세계 복음화를 이룬다. 마가 다락방 백이십 명 영적인 부흥과 영혼 구령 위해 땀과 눈물, 시간과 물질, 생명을 들여서 우리 인생 최고의 그리스도의 계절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드린다. 아멘. 다 같이 앉으시고 삼백사십팔 장 부르신 후에 남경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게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거룩하시고 자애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를 주의 전에 모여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지난주 온갖 세파의 유혹과 지은 죄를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주의 성전에 모여 기도하는 모든 주의 권속, 권속들에게 한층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다가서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가 무르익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도 중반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얼마큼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으로 더욱 돈독한 믿음과 사랑을 펼쳤는지 돌아보는 중간에 신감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며 더욱 강건한 믿음과 영혼을 구령하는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십자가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성큼 다가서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들의 간구하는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직 아름다운 주의 제단인 주님의 성전이 자리가 많이 비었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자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고, 전도의 태신자를 많이 양육하게 하시어 이곳 휘경지역과 장월지역에 잠자는 영혼들을 깨워주셔서 아름다운 성전인 주님의 교회로 속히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를 중심으로 민족과 세계 복음화의 선도적인 역할을 충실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교회가 지역, 민족, 세계 복음화의 으뜸이 되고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교회 권속들 강하고 담대하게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고, 영적으로 강한 믿음으로 성장하도록 지켜주시옵고, 성령 충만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간의 따스한 온정이 머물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 기뻐하는 뜻깊은 예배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의 풍성한 수확을 하나님 아버지께 조상님께 감사드리는 얼마 남지 않은 중추절 기상, 귀향 귀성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품 안에서 감사와 더불어 화목함으로 가족 간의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믿음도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분량만큼 믿음으로 더욱 성숙되어 주님의 교회 중심으로 삼아 주셔서 불같은 성령의 불로 임하시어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직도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는 북녘 땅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시어 지하에서 어려운 여건에서 찬양과 경배드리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백성들이 하루속히 통일이 되어 한민족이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고 평온을 주시옵소서. 어려운 경제와 정책 혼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대통령을 비롯한 의정자들과 주님의 백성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 기도 사업장 및 성도들의 사업장이 날로 번창케 하여 주셔서 영혼을 구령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축복받고 은혜를 받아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예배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영광 돌리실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위해 기도하며 위로와 사랑을 전하는 성도들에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많은 문제들과 고민을 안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 간구하는 기도를 통하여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도록 제 기도 제목 제목 모두 응답, 아멘으로 응답해 주시옵고 큰 은혜와 축복의 복 내려주시옵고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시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각 지역 소그룹과 각 기관에도 함께 하셔서 지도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고 성령으로 감화받고 은혜가 넘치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위하여 강단에 세워주셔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사자 목사님 건강의 영으로 지켜주시옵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 전할 때에 아멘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으로 감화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와 교회와 모든 가족들이 십자가의 구원과 사랑이 더욱 다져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시는 중재직자와 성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이들의 중심을 받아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 참석지 못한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시옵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고 동등한 은혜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 처음부터 마치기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신약성경 육십 페이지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시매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그 어느 날 내가 그물에 걸림같이 내 삶 속에 거친 때 몸부림쳤지만 허우적거렸지만 나는 약한 자였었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나의 좋으신 태양을 멈추며 혈루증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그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내 삶 속에 슬픔이 임했네. 원인 찾으며 애써봤지만 나는 무력한 자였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불안해하는고. 넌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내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아멘.
아멘.